오늘은 박주경의 치유의 말들 중에 인생이라는 파도의 글을 함께 나눠볼 텐데요. 이 글을 통해 오늘 여러분의 삶이 한층 더 단단해지길 바랍니다. 인생이라는 파도. 바닥까지 가본 사람들은 말한다. 결국 바닥은 보이지 않는다고. 바닥은 보이지 않지만 그냥 바닥까지 걸어가는 것이라고. 바닥까지 걸어가야만 다시 돌아올 수 있다고. 바닥에 대하여 정호승. 요즘 정말이지 견디기 어렵다는 분들의 탄식이 여기저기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택시를 타도 중요한 모임을 가도 친구를 만나도 친척을 만나도 많은 분들이 한숨 일색입니다. 돌이켜보면 지금이 꼭 제일 힘든 시절은 아닐지도 모르겠지만 사람에게는 이 순간이 발등의 불이고 지금의 고난이 당면한 최대의 고통입니다. 하지만 나라가 무너지는 것 같았던 IMF도 세계가 송두리째 흔들릴 것 같았던 금융위기도 다 지나갔습니다. 인간은 어떻게든 지혜를 짜내어 상처를 수습해왔습니다. 영화 인터스텔라에서도 말합니다. 우리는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낼 것이다. 그러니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결국은 시간이 모든 것을 해결해주게 되어있습니다. 파도를 타고 물결의 바닥까지 내려갔다면 그 파도에서 뛰어내려 스스로 가라앉지 않는 한 반드시 위로 다시 솟게 되어있습니다. 처음 올라탄 것이 파도의 맨 위였건 중간이었건 바닥이었건 그것은 중요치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파도가 언젠가는 다시 위로 솟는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위에서 태어났건 중간에서 태어났건 바닥에서 태어났건 인생이라는 파도는 언젠가는 그 전체가 위로 솟게 되어 있어 누구에게든 치고 올라갈 기회가 주어집니다. 이것은 전 우주를 지배하는 순환의 법칙입니다. 오르내림은 부침의 반복일 뿐 한쪽으로만 영원히 가라앉는 소용돌이가 아닙니다.
세상이 붕괴될 거라고, 당신도 무너질 거라고 미디어가 풀어대는 마술피리에 휘말리지 마세요. 스스로를 내던지는 쥐떼의 행렬에 동참하지 마세요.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살아남는 자가 강한 것이다. 영화 짝패에 나오는 대사입니다. 여기서 살아남는 자란 그저 물속으로 뛰어들지 않고 끝내 버티는 자를 말합니다. 견디고 올라오십시오. 순환의 법칙에는 어김이 없습니다.